화이팅 화이팅!
이제 두 쿼터 남은 거야? 하나 남은.
응, 그렇구나. 어? 파울이에요?
파울 아니래.
오케이.
파울 아니래 심판이.
뺐어 뺐어.
공격하는 사람이 부딪힌 건데.
잘 요령 요령 있게 한다. 많이 한다. 좋게 얘기해서. 그죠? Wow, good. 오늘 꼴찌팀은 우리구나. 와, good. 너무 잘해, 진성이.
진성이 날아다녔다 오늘.
어. 화이트 집중 안 해? 그렇지. 탑. 잘했어, 잘했어. 와, good. 오늘 다, 다 되네. 패스도 되고, 슛도 되고. 팔만, 팔만.
뭐야?
삼 초. 형이, 형이, 어.
야 근데 근데 왜 이렇게 시간이 많이 남냐? 한 쿼, 이제 한 쿼터만 남은 거 아니야? 이거 끝나면? 그지? 맞다.
의욕이 넘쳐, 의욕이 넘쳐. 살살해.
백보드를.
<laughs> 아니, 드리블이 아닌 것 같아요, 형, 진짜.
<laughs>
<laughs> 쏴, 쏴.
저 이럴 때 던져야지.
경기야 자신 있게 쏴. 송서정도 못 던지는데.
오, 진성이 미쳤다.
아, good. <laughs> 아, 못 막았구나. 저 둘이 오늘 너무 잘하는 동화랑.
살 빼가지고 빨라졌는데 진성이.
이점.
일 점.
이기고 있을 때는 송서명처럼 리드하는 게 나아.
그렇게 하는 게 뭐? 시간 끄는 거?
어. 차라리 빈대다가 볼 착착 주고.
야, 이 점수가 너무 많이 나서
근데 일 분 십 분 했어요. 한 발 더 갔는데.
저렇게 어떻게 돌 수가 있어?
어. 아니, 그리고 돌고 한 발을 더 갔어요.
그러니까 트래블링
내, 내 느낌에.
내가 봐도 좀 이상해 스텝.
스텝은 아닌데. Good. 괜찮아, 괜찮아. 아, good.
아니야, 마지막 쿼터 해볼 만하다. 팔 점 차이.
드리블 없어, 드리블 없어. <laughs> 정성이 욕하시는 중인데.
패스 안 줘서 그런 거야? 오!
Good. 이거 good. 아! 아, 왜 저래?
<laughs>
아, 왜 저래, 진짜.
그거 이기고 있는 팀 해야지.
<laughs> 볼 봐야지, 볼 봐야지. 화이트.
오우 씨.
쓰리. 오, 참, 백 점 가겠는데? 화이트 백 점 가자, 백 점 화이트.
힘들어 백 점은.
아니, 이거 해줘야 돼, 동기부여를. 음, 오면 발, 발부터 놓고. 근데 메이드가 있는 편은 아니니까. 까비. Good, 이자. 어? 김승훈 선수 터졌고요. 뛰어야지, 끝까지 뛰어야지. Good, 이자. 아, 봐야지, 볼 봐야지.
볼 봐도 못 잡았어.
볼 봤으면 그래도 안 돼 이랬겠지. 낙동 good.
오.
아, 덩크하는 줄 알았어. 오케이. 이 점.
아, 음.
쓰리. Good. 일 분 이십 초. 그렇지. <laughs> 아, 아, 욕해야겠네.
트래블.
아, 진짜.
성섭이 형 빡, 빡쳤어.
<laughs> 욕 좀 하세요. <laughs>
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진성이.
오십 초.
아, 또 못 봤어. 땅 보고 드리블 하니까. 뭐야? 오.
오. 맥도리샷. Step back. Three.
그렇게 던지지 말라는 게 뭔 말이야?
노비츠키, 노비츠키.
왜? 학다리?
아니, 아니, 높이.
아, 높, 높게 던졌다고 너무?
쓰리.
<laughs>
민근아, 집중해야 돼. 그 집중 안 해서 그런 거야.
낙동이 형이 잘못했네. <laughs>
삼, 이.
끝내 끝내 끝내.